하나가 도로 북구남 도로 하나가 도로 북구남 도로 하나가 도로 북구남 도로 하나가 도로 북구남 도로 하나가 톡톡 털고 돌아서 알고 보면 돈가살이 하나가 톡톡 돌고 돌다 보면 쌍간둥이 하나가 몸이 좋아 죽겠네. 1년 360일 그저.
명종은 지옥에서 천상에 이르기까지 널리 모든 중생을 제도하기 위해 지금 이곳에서 법회를 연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으며, 종소리가 멀리 울리는 것처럼 부처님의 가르침도 세상에 널리 전해지기를 바라는 뜻도 담겨 있습니다. 차는 생사를 초월한 경지인 열반의 맛을 상징합니다. 이런 의미에서 부처님께 차를 올리는데 이를 감로다라 합니다. 수정알처럼 맑고 맑은 마음 되게 하리라. 이어서 부처님께 꽃을 올리는데 이를 만행화라 합니다. 부처님 따르는 지극한 마음, 사방에 번지는 꽃향기처럼 자비의 꽃이 날마다 새롭게 피어나소서.
다음은 대원사 정윤 주지스님께서 헌화해 주시겠습니다. 다음은 노전이신 영찬 스님께서 헌화해 주시겠습니다. 다음은 새누리당 고성보흥 장기석 위원장님께서 헌화해 주시겠습니다. 다음은 김중채 대원사 복원불사 추진위원장님께서 헌화해 주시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우리 오늘 이 봉축법에 오신 우리 김중채 대원사 복원불사 추진위원장님 너무나 고맙습니다. 그리고 우리 현장 회주스님, 또 우리 대원사 항상 고생하시는 우리 정윤스님 항상 건강하십시오. 저도 앞으로 우리 대원사에 대해서 열심히 노력해서.
대원사의 여러 가지 매력을 만들게 해가지고 설명을 하고 대원사의 복원의 당위성을 충분히 얘기를 했다고 하는 게 역시 사람이 일을 하는 것이고 군수가 얼마나 관심을 가져주냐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고 하는 것을 항상 여러분들과 함께 마음에 간직하면서 우리 대원사는 앞으로 조금만 여러분들이 원력해 주시면, 조금만 더 관심을 가져주시면, 조금만 더 참여해 주시면, 조금만 더 밀어주시면 한국만의 아시아 세계를 주도하는 그런 사찰이 될 것으로 여러분과 함께 기대하면서 항상 건강하시고 여러분의 가정에 부처님의 자비의 광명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리면서.
송광사하고 이 대원사는 여순 사태에 큰 피해를 당하고 다 불태워졌어요. 송광사도 중심부가 불탔습니다. 그래서 송광사가 대웅전이 없어져서 송광사의 대웅전을 지을 때까지 대원사 부처님을 모시고 가서 송광사에서 기도를 모셨습니다. 송광사는 중심부 대웅전이 다 타버리고 대원사는 극락전만 남고 다른 건물이 다 탔어요.
그래서 이제 송광사에서 임시로 이 부처님을 모시고 가서 법당을 지을 때까지 대원사 부처님을 송광사에서 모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대원사 오시면은 이 부처님을 한번 잘 보세요. 그리고 이제 대원사 돌아오셨는데 대원사에 스님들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 법당에 예불 모시는 사람도 없고 관리하는 사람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마을 사람이 꿈을 꾸는데 대원사 부처님이 나와가지고 내 몸에 벌이 들어와서 내가 괴로워 죽겠다. 이렇게 꿈에 대원사 부처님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상한 꿈이다 하고 눈 뜨자마자 이 절에 올라왔더니 부처님의 손이 빠져가지고 이 몸속으로 벌이 집을 짓고 있더래요. 그래서 이 벌을 꺼내서 이렇게 마을에다 옮겨드리고 이 손을 다시 끼우고 법당을 청소하고 이렇게 예배를 하고 갔다고 그래요. 그래서 부처님이 이렇게 손이 빠져서 벌이 들어와서 몸이 괴롭다고 절에 스님이 없으니까 마을 사람한테 부탁을 해가지고 이렇게 벌을 이렇게 이제 제자리로 모시게 됐다고 합니다. 이 법당이 이제 유일하게 남아서 지금 전라남도 지정문화재인데 이 안에 있는 벽화 그림이 이제 국가 보물로 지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국가 보물로 지정된 이 그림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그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니까 끝나고는 법당 참배하시고 이 부처님을 모신 좌우에 백의관음보살도하고 이 달마대사도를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잘 보시고 한번 참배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십시오. 눈을 한번 크게 떠보세요. 달마대사처럼. <laughs> 달마대사처럼 눈을 한번 크게 떠보세요. 예, 부처님은 눈을 이렇게 반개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코끝을 바라보면서 콧구멍으로 들어오고는 숨을 지켜보는 모습이에요. 그런데 달마대사는 눈을 크게 뜨고 있습니다. 왜 눈을 크게 뜨고 있냐면은 여러분들이 밤에 잠이 오면은 우리는 잠을 잡니다. 달마대사는 잠이 올 때 어떻게 했을까요? 달마대사는 잠이 올 때 칼을 꺼냈어요. 칼을 꺼내가지고 눈꺼풀을 한번 당겨보세요. 눈꺼풀을 당겨서 이 칼로 잘라내요.
칼로 잘라내서 이것을 동굴 밖으로 던졌더니 그게 썩어서 이 풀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 풀잎을 따서 먹었더니, 끓여 먹었더니 잠이 오지 않더라. 그렇게 해서 이 깨달음을 이룬 분이 달마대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차 한 잔을 마실 때는 달마대사가 졸지 않고 공부하기 위해서 잘라낸 눈꺼풀을 우려낸 차를 우리가 반야차라고 부릅니다.
이어서 관불의식이 있겠습니다. 관역 순서는 스님들, 내빈 여러분들께서 하시겠습니다.